히트!
바닥이야?
또 봤더니 놀래미야. <laughs> 우럭이야. 또 광어야 또.
또 광어야?
야.
와, 광신이네, 광신.
야, 이거 드롭봉해야 돼. 이거 드롭봉해야 돼.
와.
아.
야.
전국매다.
야, 뜰 뻔했네.
지가 알아서 터네.
왜 이렇게 잡아내는 거야? 귀찮게.
어우야.
잠깐. 야, 저 자리 타.
다리가.
야, 자리 타령하지 마라.
자, 럭키의 강의. 바닥 찍고,
광어는 어떻게 잡죠?
광어는, 그러니까,
마음으로 잡.
제주 거?
남이하고 짰냐? 이쪽으로 다니.
야, 오늘 쩡기 선장 덕에 재미 보네.
놀래미?
놀라미.
오, 이거 크다, 야.
여기 옆에 있으니까. 아유.
어복리 판다.
얼마에 팝니까?
이거? 뭐 쓰레기인데 뭐 돈 30이면 되지 않을까?
거저네, 거저야.
돈 30에 팔고 30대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
관심 있는 분은 010 럭키럭키에 럭키럭키예요. 구독, 좋아요.
<laughs>
어우, 존내 커.
야, 이거 먹는 거냐?
미끼 아니야, 미끼? 누가 잡은 거야? 승현이 잡은 거야?
존나 커, 놀래.
놀래미. <laughs>
슈퍼 놀래. 에이씨.
야, 기가 막히니까 영민이. 놀래미 잡아서 빼기가 제일 짜증나더라. 너무 괜찮아? 이거 먹는 거냐, 이거?
약간 볼락이야.
몰라, 이거 안 먹지, 이거.
관상용? 관상용.
그거 내가 아까, 아니, 진짜 시켰는데 먹는다?
어우, 사이즈 되면 볼락인데.
야, 이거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근데 저거 그래. 이거 하나도 뭐야? <laughs> 어쩌
입질, 입질.
또? 야, 왔어, 씨.
히트! 히트!
야, 얘 진짜 대박이다.
히트!
야, 이거 참돔이다, 참돔.
참돔일 것 같아. 참돔이다.
참돔이야, 이거, 참돔.
참돔.
야, 히트! 야, 크다.
오.
아, 빠졌어, 씨.
내가 그쪽으로 갈게.
참돔? 광어?
참돔 100%. 참돔 이 맛이지. 계속 차고 들어가. 오, 예!
커?
아니, 작어. 참돔이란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예!
오!
보인다!
크다, 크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야!
어, 미디어. 야, 드롭봉이 되겠다, 그거.
아니, 잠깐만.
오케이! 예!
꾹 그런다.
쩔었다, 쩔었어, 진짜 나.
우와.
바이바이?
아.
예, 축하해, 준영. 야, 오늘 어복 제대로인데.
아.
와, 오늘 다 잡네. 그동안 못 잡았던 걸 다 잡네 오늘.
몇 자야?
얘 한 4자?
4자? 아, 내가 잡을까?
짠.
우와, 드디어 나왔어.
우와. 낚시대 조심해요.
첫 참돔.
사진만 찍어주고 있어, 예엠병. 내 건 손바닥만 해. 아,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아, 이게 낚싯대가 안 좋아서 그런가 봐. 낚싯대. 아유, 잡아야 되는데 얘만 그 옆에서만 잡고 있고 내 거. 끊어, 여보.
아우, 배 아프지.
<laughs>
아우야! 아우야!
아.
아, 배 아파.
나도 이제 좀 잡아보자. 아.
괜찮은데?
야, 치는 거 봐. 진지해, 지금. <laughs> 아.
털릴까 왜?
털리면 끝난 거지.
가위 갖고 와봐.
잘라버려.
야, 뜰채 준비 안 하냐?
어우, 야.
이렇게 할까?
아니, 줄이 풀려오면서 와. 어, 됐어.
풀었어, 풀었어.
우와, 군산 맞네.
예! 야, 이거 낚시는 군산이야.
공사 잘 맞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야, 이 걸음 뭐야?
아, 이거 광어 나오면은 기분이 7자 장난 아니네.
야, 좀 땡겨봐, 이씨.
<laughs>
야, 몇이야?
19.
69, 6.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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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
진짜 해. 야, 이거 장갑 좀.
여기 들어가잖아.
안 들어가.
들어가.
아, 안 들어간다니까.
아, 나와.
뒤집어졌잖아.
요, 야.
참돔, 참돔.
야, 어떻게 했어? 잠깐만.
참돔, 참돔.
야, 사이즈 된다, 이거.
장대야?
<laughs>
어우, 손맛 좋아.
장대, 장대.
아, 사이즈, 오, 사이즈 좋아. 일로 앞으로, 정자 뒤로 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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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good.
오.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이게 바로 군산 참돔.
손맛 좋다.
아, 나 졸다가 잡았어. <laughs> 졸다가 갑자기. 어우, 놀래라.
바닥에서 두 바퀴?
바닥에서 한 바퀴.
어창 똥 싸도 되냐?
어창 열어드립니다.
야, 크다.
좀 괜찮아, 뭐.
잠깐만.